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씨피비씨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이삼사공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부활 제육 주간 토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이주노동자 사목 정우학 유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지금까지 너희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청하지 않았다. 청하여라, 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너희 기쁨이 충만해질 것이다. 나는 지금까지 너희에게 이런 것들을 비유로 이야기하였다. 그러나 더 이상 너희에게 비유로 이야기하지 않고 아버지에 관하여 드러내놓고 너희에게 알려줄 때가 온다. 그날에 너희는 내 이름으로 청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청하겠다는 말이 아니다. 바로 아버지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왔다는 것을 믿었기 때문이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다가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간다. 나는 아버지에게서 나와 세상에 왔다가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 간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의 작별 인사의 한 부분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작별하시면서 당신의 이름으로 무엇이든 아버지께 청하라고 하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와 헤어져 하늘나라로 올라가시는 것은 하늘나라가, 하늘나라의 보화가 우리에게 더욱 가까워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께서 계속 성부 하느님 곁에만 계셨다면, 혹은 예수님께서 계속 이 땅에만 머물러 계셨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또다시 하늘로 올라가심으로 인해 우리에게 하늘나라의 문이 열린 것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로 올라가신 것은 하늘나라에 우리를 위한 자리를 마련하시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굳이 이 땅에 오신 것은 그 하늘나라로 우리를 인도하기 위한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님의 명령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느님께 갖가지 각자의 청을 드립니다. 말씀과 성체로서 우리와 가까이 계시는 예수님께서는 저 하늘 위 성부 하느님의 오른편에서 우리의 청을 들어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승천으로 우리는 예수님과 멀어졌지만 반대로 은총은 더 가까워졌습니다. 말하자면 예수님의 승천으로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더욱 풍성히 주어지게 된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하지만 우리는 삶 속에서도 비슷한 체험을 하고는 합니다. 우리 형제 자매님들이 아들을 군대에 보내고 딸을 시집 보내고 부모님과 가족들과 이별의 과정을 겪으면서 그 사랑이 더욱 간절해지고 더욱 커지는 것을 체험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별 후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리고 희망 속에 살아가며 다시 만났을 때에는 큰 기쁨이 찾아오는 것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의 이별을 통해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큰 공간이 생겼습니다. 우리와 예수님 사이에 커져버린 이 공간을 하느님의 은총과 사랑이 채우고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역시도 그 공간을 사랑과 기도로 채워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거리는 저주나 고통이 아니라 크나큰 아름다움으로 변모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이별을 통하여 복된 희망을 품고 예수님과의 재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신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는 하느님과 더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하늘을 멍하니 바라보지 않고 이 땅에서 하늘나라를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부산교구 이주노동자 사목 정우학 유스티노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